체크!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. 오늘 운동은 handstand walk를 오랜만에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handstand walk를 십 미터만 해볼 거고, 그 다음 풀업 스무 개, 서른 개의 행파워스네치, 그리고 마흔 개의 케틀벨 스윙을 진행을 할 겁니다. Handstand walk를 계속 운동에 안 넣었었어요. 왜냐면 못해서. 근데 지금은 왜 넣냐? 연습하려고. <laughs> 사실 운동에 넣어서 할 정도는 아닙니다. 제가 손으로 걷는 걸 잘 못하는데 그래도 오늘 짧게 한번 넣어서 운동을 진행을 해볼까 하고요. 그리고 오늘은 볼륨을 조금 많이 한 운동 세트를 만들었습니다. 분명히 끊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이십 분인데 이십 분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두세 라운드 정도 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은 handstand walk 연습하는 거랑 그리고 행파워 스네치를 얼마나 꾸준하게 잘 할 수 있느냐, 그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바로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. 출발할게요. 아, 항상 운동을 마치면 깔끔하게 빡! 어? 오늘 빡 했다! 어? 빡! 이래가지고 딱! 빡! 하고 싶은데, 아, 오늘 특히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오늘 handstand push-up은 일부러 작은 거리를 뒀기 때문에 잘 안 됐어도 그래도 이제 하는 양 자체가 적어가지고 그렇게 오늘 운동에서 큰 걸림돌은 되지 않았습니다. 물론 두 번째 라운드째에서는 완전 힘들었지만요. 그리고 풀업도 풀업이 제일 쉬웠어요, 오늘 사실.
제일 힘들었던 건 역시나 행파워 스네치였습니다. 행파워 스네치를 구십오 파운드로 했는데 요거는 사실 칠십오 파운드로 해도 될 양이거든요, 사실. 그래서 칠십오 파운드로 했으면 아마 라운드를 조금 더 했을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행파워 스네치에 거의 모든 시간을 쏟았습니다. 팔도 힘들고 다리도 힘들고, 와, 진짜 제대로 탈탈 털려버렸습니다. 생각보다는 못했어요. 그 다음 케틀벨 스윙을 빨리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, 스물다섯 개, 열다섯 개로 나눠서 했습니다. 근데 그립이 정말 너무 많이 털리더라고요. 악력이 금방 떨어져가지고 그립이 엄청 힘들었고, 그리고 그 다음 handstand walk에서 많이 버벅댔습니다. 이제 팔이 지치니까 handstand walk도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아, 세 번, 네 번 끊었던 것 같아요. 세 번, 네 번 끊었는데 끊고도 쉬는 시간을 좀 많이 가졌습니다. 팔이 지치니까 역시 많이 삐뚤더라고요. 그래도 예전보다는 확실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예전에 뭐 handstand walk로 와드를 하면 handstand walk만 하다 끝났어요. 그래서 음, 예전보다는 괜찮아졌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총 일 라운드 일 라운드하고 케틀벨 스윙 다섯 개인가 이렇게 했습니다. 망했죠. <laughs> 뭐 제가 오프닝 때 이야기 드렸지만 한 이, 삼 라운드? 어, 많으면 삼, 사 라운드? 뭐 이런 헛소리를 <laughs> 해가지고 이거를 이십 분 동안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 만족합니다. <laughs> 이걸 뭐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내가 이십 분을 어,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을 냈구나, 완주를 했구나, 여기에 어, 만족을 하고요. 다음번에는 조금 더 행파워 스네치 이렇게 역도 동작이 들어가는 거에선 조금 더 잘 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아시죠? 오늘도 체크! 감사합니다. 안녕!